응급전화, 알아놓으면 좋을 응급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도둑을 맞았다, 강도를 맞았다, 무슨 시비가 걸렸다, 그 다음에 뭐 내가 돈을 월세를 띄었다 하면 어디로 전화해야 되죠? 경찰서죠. 경찰서 하면 백십 누르시면 됩니다. 백십 누르시면
사고, 사고 날 때도 백입니다.
엠, 어, छुट्टै होइन traffic police यता होइन 백삼.
근데 모든 게 다 일에서 가요.
아, 그래요? 어.
거기서 transfer 해줘요. 네.
아, 여기서 다 transfer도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네. 백삼으로, 백삼으로 아니면 백삼으로 하면은 traffic control 매 headquarter에 가고 백에 전화하면 아주 가까운 데 경찰서에 갈 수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어쨌든
예를 들면 제가 번시파티에서 사는데 거기 사고 났어요. 그럼 번시파티에 있는 경찰한테 전화 갑니다.
아, 백삼 분, 백삼으로 누르면 그 지역 경찰서로 전화가 간답니다. 어우, 좋네요. 아, 그 다음에 불이 났어요.
음?
불. 이런 일은 없어야 되겠지만 불이 나면 백일 번입니다. 아, 한국은 일일구죠. 근데 여기는 백일 번으로 전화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응급환자 ambulance가 필요해요. 한국은 너무 많이 부르죠. 개가 아파도 ambulance 부르고 뭐 이렇게 그러는데 여기는 사람, <laughs> 어, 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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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아프거나 할 때는 백이 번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백이 번. 그냥 모바일로 이렇게 어, 모바일로 핸드폰으로 해도 되나요? 그냥 백이 번 누르면 돼요? 핸드폰으로 하면 앞에 뭐 안 눌러도 돼요?
네네, 핸드폰으로. 근데 이거 엔씨엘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다는 안 되는 거 아니고, 근데 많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다 엔티씨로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에?
이거 다 국가번호니까 엔씨엘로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할 수 있으면 네팔에 사는 동안 엔티씨 전화번호가 아주 저는 추천합니다.
뭐야? 나는 우리 다 엔셀인데 한국 분들은 많이.
<laughs> 그 뭐 받기는 쉬우는데 근데 이런 서비스는 엔씨엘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백 번 누르면 뭐 가요 가. 딱 police 찍혀요.
어, 가요?
어, 백 번 눌러서 해보니까 어, 바로 어, 되네.
어, 저 장난치면 안 돼요. 너무 사람들 <laughs> 화가 나요.
어, 되는 것 같아요. 백 번
어, 그러면 다, 네, 요새 되나 보네요.
어, 제가 방금 해봤는데 갑자기 경찰 police가 저장도 안 했는데 빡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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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더니 가요.
근데 안 해도
그 다음에 어, 소방서 ambulance 그래요.
네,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교통사고 나시면 백삼 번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잃어버렸다 그러면 미아 보호소라고 하죠.
음흠.
한국은 미아 보호소, 보호소인데 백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Nepal Army Kathmandu 여기, 여기는 왜 전화를 해야 돼요? 여기 전화가 필요하지?
네팔 army는 예를 들면 제가 산에 갈 때 산사태 나서 사람들 없어졌어.
어,
그때는 경찰한테 전화하면 경찰이 헬기가 없으니까 못 오잖아요.
어, 어,
예를 들면 시골에 임진각가 너무 급해요.
어, 어, 어,
근데 도로가 없어요. 헬기 보내야 돼요. 그런 상황에 이제 군인한테 전화해가지고 이런 상황이 있는데 어떡하냐 그러면 군인들이 다 있으니까 헬기 보내거나 아니면 가까운 데에서 뭐 어떻게 오거나 그래요.
음.
아주 큰 아주 아주 지안세나 아주 큰 상황이 있고 아, 우리가 이 어, 해결할 수 없는 상황에는 알려주는 겁니다.
어, 어, 재난 상황. 어, 어, 그러네요. 그 다음에 여긴 또 있어. Military police. 여기는 경찰들이 그냥 일반 경찰이 있고 또 military 경찰이 따로 있잖아요.
아, 이거는 아르만도긴 한데요. 이거는 가운데 <laughs> 우리는 약간 힘으로 보면 어, 뭐 군인 아주 최고고요. 그 밑에는 이제 military police, 그 다음에 police거든요. 그래서 얘는 Armed police라고 하는데 이것도 가까운 데 있으면 약간 자기 살고 있는 지역이다라 누구 살고 있는지 그거 잘 알고 있잖아요.
아, 어.
그래서 알면서 만약에 military police가 할 수 있으면 그 사람한테 전화하고 안 되면 이제 마지막에 군인한테 하는 거죠.
음, 일단은 그런 military police한테 해보고 그 다음에 안 되면 백육 번에서 나 모르겠다 하면 백오 번으로 해야 되겠네요.
음. 네, 예를 들면 집이 무너졌다 그러면 military police 와요. 거기 군인 안 오고.
어,
근데 가까운 데 아니고 멀리 있어요. 어, 약간 military police 올 수 없는 상황이에요.
어.
그럼 그때는 군인 불러야죠.
아, 그렇구나. 불러본 적 있어요? 사무엘은?
음, 저는 불려본 적이보다 알려준 적이 있어요. 한번 가다가 그 언노푸나 around 가다가 눈사태 나와가지고 거의 많은 사람들이 돌아갔거든요.
음,
근데 우리 어- 어떻게 보면 그 살다가 와- 지나왔어요.
아,
오다가 밑에 와서 이런 상황이 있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헬기 오더라고요.
어, 헬기 왔어요? 와우, 잘했네.
네, 저 좀숨 좀숨 좀숨에서 헬기 오더라고요.
<laughs>
그 좀솜에 군인 거기 있거든요.
네.
군대장 거기서.
아, 비용 많이 내야 되지 않아요?
네.
돈 많이 내야 되지 않아요?
아니요, 우리가 돈 하나도 안 내줘. 다 국가에서 하는 거니까.
와우, 좋네. <laughs> 그다음에 엔티씨 전화번호 누구누구 이름 이름만 알면 엔티씨는 전화번호도 가르쳐 준답니다.
네. 아, 네, 예. 이거는 개인적으로 전화보다는 이거 landline phone이라고 하죠, 우리는.
휴대 여기 일반 전화.
아, 아, 그,
약간 예를 들면 제가 회사에 있어요. 예를 들면 제빌 네팔 전화번호 얼마예요? 라고 하면 어, 거기 알려줘요.
어, 회사,
또는 이제 네팔 엔, 어, 거기 여기 우리 많이 필요하는 게 뭐예요? 이 전기 자주 나가는데 서이부 번시바디에 있는 그 전기 사무실 전화번호 얼마예요?
어,
라고 하면 알려줘요.
어,
주소는 정확히 알아야 돼요. 어디 있고 그리고 회사는 뭐야. 그 두 가지만 정확히 알면 그 사람도 알아 알려줘요.
전기 회사,
가끔씩 두 개나 세 개까지 있어가지고 어, 물어볼 때 또 있느냐라고 물어보면 어, 하나 안 되면 또 두 개로 다른 걸로 될 수 있으니까 음, 이거는 또 무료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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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돈 안 들어가요.
어,
다 이 전화번호 모든 게 다 무료입니다. 돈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그래요? 오늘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어, 전기.
<laughs>
전기, 전기, 뭐, 불이 나갔다 그러면 이게 엔이에이잖아요. 네팔, 에, 에, 뭐, electric, 뭐 해가지고 그런 엔이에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전화하시, 전화번호 물어보시면, 지금 전화가, 불이 안 들어와요.
네.
왜 그래요? 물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private, public office 둘 다 됩니다.
Private, public office 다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코로나 상황 문의할 때, 일일일오 하면 오늘의 뭐 코로나 상황, 이런 거, 통계, 이런 거, 뭐 기계가 가르쳐 주겠죠? 어, 가르쳐 줍니다.
네, 여러 가지 모든 게 다 이 핫라인에서 알려줘요. 뭐 자기가 걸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여기서 알려주고, 아니면 제가 오늘 뭐 알고 싶어요, 코로나 상황에 대한 그러면 여기 전화하면 되고, 그리고 제가 뭐 좀 급한 상황에 있는데 제가 어디 가야 돼요.
어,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지 그런 상황에도 여기 전화하고 어, 안내 받으면 돼요. 모든 이 코로나에 관리된 모든 일들이 안내해 줄 수 있는 번호입니다.
어, 코로나에 걸렸을 때, 어, 코로나에 뭐 이렇게 관련된 문의는 다 이리 물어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네팔에 전화할 때요. 네팔 국가 전화할 때, 어, 카트만두로 전화할 때는 우리가 전화할 때는 그냥 뭐 공일 누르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공일 누구누구 어디가 어디 가게 하면 이렇게 누르면 되는데 사오육으로 시작합니다. 일곱 자리죠. 한국은 옛날에 세 자리, 네 자리였는데 여기는 네 자리, 세 자리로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것 같아요. 사오육 번이 카트만두 시작 번호고요. 공일부터 시작합니다. 공일. 그 다음에 포카라는 공육일이고요. 그 다음에 치투아는 공오육입니다.
음.
국가번호는 플러스 구칠칠이죠. 한국은 플러스 빨리, 팔이, 빨리.
네, 팔십이. 네.
한국은 이거 국가번호도 빨리네. 어. <laughs> 한국 사람들들 빨리빨리 하는데 국가번호도 빨리입니다.
음.
팔이. 예.
아, 다 아, 전화하실 때 어려움 없으시고요.
음.
이런 일이 없으시면 좋겠지만 혹시 모르면 이 아까 얘기 드린 이 전화번호 기억하셨다가 그냥 백 번 누르면 될 것 같아요. 무조건. 그러면 백 번에서 다 가르쳐 줄 것 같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백 번 눌리면 뭔가 개통이나 뭔가 어려움이 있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아니면 What, what's your emergency라고 합니다. 그래도 무슨 상황에 있어요? 어디 뭐 다친 거나 아니면 무슨 일이 있어요?
아,
라고 알려주니까 백 번 무조건 아닙니다.
어, 그러니까 어, 오케이.
<laughs>
어떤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우리 모르니까 그냥 백 번만 알고 있어도 어, 대부분 이제 뭐 앰뷸런스가 필요하다면 그럼 백이 번 눌러라 이렇게 알려주겠죠.
음.
그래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